자, 악연의 우리 주역분들 한 분씩 모시고 포토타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안경남의 매력적인 여자친구 유정 역의 공승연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를 받으며 공승연 씨가 무대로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스릴러 장르에 맞게 블랙 의상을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네, 손인사와 함께. 그리고 시선 자연스럽게 중앙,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정 역의 공승연 씨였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오셨던 곳으로. 네. 다음은 성공한 한의사지만 한밤중에 실수로 악연에 얽히게 된 안경남 역의 이광수 씨를 모십니다. 네, 이광수 씨가 와우. 네, 앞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끝쪽, 아, 오늘 얽히고 설킨 의상을 마침 입고 오셨네요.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포즈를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만나볼까요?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안경남 역의 우리 이광수 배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한 번에 큰 돈을 벌기 위해 사채남과 거래를 하는 길룡 역의 김성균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김성균 배우 박수를 받으며 앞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자연스럽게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길룡 역할인데요. 왼쪽 끝쪽 포즈 바꿔서 다시 한번 만나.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정면, 정면 아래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다음은 부채에서 벗어나기 위해 길룡에게 위험한 거래를 제안하는 사채남 역의 이희준 씨입니다. 네, 이희준 배우가 자, 어, <laughs> 어, 네, 어, 정말 막간을 이용해서 색다른 포즈를 만들어 주셨는데요. 네, 이희준 배우 왼쪽 끝쪽입니다. 늘 매 작품마다 놀라운 연기를 보여주는 배우죠. 정면, 오른쪽 끝쪽입니다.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만나볼까요? 네, 손인사 좋습니다. 정면 아래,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사채남 역의 이희준 배우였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외과 의사 주연 역의 신민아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신민아 배우 반갑습니다. 앞쪽에 서셔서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손인사와 함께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만나볼까요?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 네, 주연 역의 신민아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네. 자, 단독 촬영 마지막으로 한밤중 의문의 사고를 목격하는 인물입니다. 목격남 역의 박해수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박해수 씨, 이쯤 되면 넷플릭스의 아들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앞쪽에 서셔서 왼쪽 끝쪽입니다. 이번에 또 얼마나 우리를 놀라게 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박해수 배우인데요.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만나볼게요. 네, 손인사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목격남을 다 같이 목격하고 계시는데요. 자, 우리 박해수 배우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자, 악연에서 놀라운 시너지를 보여줄 배우분들 모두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날 수 없는 악연으로 얽히고 설킨 육 인의 배우분들. 네. 네, 맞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중앙이 적이고요. 여섯 분 조금 밀착해서 네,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광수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믿고 보는 배우, 우리 여섯 분의 배우분들이 악연으로 뭉쳤습니다. 자, 오른쪽 끝쪽 우리 박해수 배우가 몸을 살짝 틀어서 다시 한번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 우리 얽히고 설켜, 설킨 분들이니까 하트로 한번 얽히고 설켜볼까요? 네. 각자. 네, 좋습니다. 좋아요. 광수 씨가, <laughs> 광수 씨가 왼쪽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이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악연으로 얽히고 설켰지만 이 배우분들을 한 작품에서 본다는 게 참 기쁘죠. 네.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이분들을 한 자리로 모아주신 분이죠. 이일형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를 받, 어, 감독님. 네. 네. 어, 클라이밍 하시는 줄 알았어요. 네. 들어와주세요. 빨리 뵙고 싶은 마음에. 네. 가까이, 조금 가까이 서주시고요. 역시나 광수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왼쪽 끝쪽. 네. 시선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박해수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 끝쪽입니다. 자, 여러분 악연으로 다 같이 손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 악연으로. 네. 아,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시선 왼쪽입니다. 시선 오른쪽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악연을 외치면 파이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악연 파이팅! 네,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일형 감독님과 악연의 우리 주역분들을 한자리에 모시고 나니까 작품에 대한 궁금증 더욱더 높아집니다. 거두절미하고 아, 이제 나중에 공개가 되고 나면 오해하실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본인, 본인 모습과는 다른 모습.
아, 아 그렇다기보다 아, 예. 아니 아니.
뭔가를 미워해 본 적 있어?